우리가 국민연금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무소득 배우자인 전업주부 아내가 만약에 국민연금을 가입한다. 그랬는데 가입하면은 소득공제 받을 수가 없다. 추납을 해도 소득공제 받을 수 없다. 그러니까 나는 안 하겠다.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소득공제도 받지 못하는데 구만 원으로 추납해야지, 구만 원으로 연금 내야지, 왜 오십칠만 삼천삼백 원으로 낼까 하고 생각하는데요. 이것은 정말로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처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. 소득공제는 국민연금에 있어서 부가적 서비스가 되겠습니다. 물론 그 서비스 받으면 좋아, 좋죠. 아주 좋습니다만은요. 하지만은 그 소득공제 받지 않는다면 나중에 세금도 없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? 소득공제는 부가 서비스일 뿐이죠. 가장 중요한 건 국민연금은 확실한 노후 생활비를 보장해주는 연금 성격이죠. 그 다음에 장애보장, 그 다음에 그 장애보장하는 영-, 장애연금, 사망보장하는 유족연금이라고 하는 세 가지 연금을 평생 현재 가치로 물가를 체증해서 지급하기 때문에 이게 엄청나거든요. 이것 때문에 가령 이것 때문에 만약에 소득공제 못 받으니까 난 세 가지 다 포기할래요. 이거 정말로 어리석은 일이 아닐 수가 없겠습니다. 그러니까 소득공제마저도 받겠다면 아주 훌륭하지만 그거 못 받는다고 해서 그, 그 국민연금을 등한시하고 안 내거나 구만 원만 내거나 추납을 적게 하거나 이러면 여러분 나중에 육십오 세 되는 시점에요. 제 말을 들을 걸 하면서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됩니다. 그런데 후회하면 뭐합니까? 이제 끝난 건 그때는 끝났을걸요. 그러니까 사십 년 동안 지옥 같은 노후 생활을 견뎌야 됩니다. 그러니까 현명한 사람은 남의 경험에서 얻는다는 거 아닙니까? 그렇다면 전문가의 말을 들을 필요가 있겠죠.